이엔셀 넘어갈 때 매수 관점. 이런 위치는 특히 신규 상장주 종목에서는 자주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수 타점을 잡았더라도 이런 친구들이 찔끔 올라갔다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좀 강하게 강하게 상승을 할 경우 꼬리를 달고 내려와도 마찬가지 강하게 상승을 할 경우는 다음날 한번 찔러주는 캔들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발생을 했을 때 다음날 시초가 매매를 준비하고 관찰을 해줍니다. 그 다음 저항 맞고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단일 캔들에서도 마찬가지 지켜주고 넘어갈 때 매수 타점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친구 종가 밑으로 빠질 수도 있겠죠. 다음날부터 밑으로 빠질 경우 일봉상 여기를 내려와도 괜찮지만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찔러주고 크게는 아니더라도 살짝 올렸다가 빠지는 그림도 예상을 해볼 수 있다. 동시호가에 들어갔는데 이 친구가 이제 단일봉에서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지지 않고 분봉상으로는 지금 일봉상은 하락할 수 있지만 분봉상에서는 한번 찔러줄 수도 있다 그랬죠. 그런데 다음 날이 아니라 바로 찔러준 다음에 상한가에 들어갔지만 밀려서 내려오면서 끝나고 있습니다. 지금 저항을 받는 이 라인, 분봉상으로 봤을 땐 살짝 위가 될 것 같습니다. 빠질 때는 이런 자리를 지켜주는 것이 좋다. 그런데 이 고점 부분이 충분히 찔러줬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오늘자 캔들 종가 잡고 내용은 그대로 적용시켜주면서 종가 위에서만. 자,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멤버십에 올려드렸던 영상 제목이 외우자 캔들 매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하락이 나오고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한번 찔러주는 캔들이 발생하는 것이 좋다 그랬죠. 그래서 장중에 분봉상으로 한번 찔러주고 밑으로 빠질 때 이때는 지켜주는 것이 좋다. 그 다음 일봉상 하락을 준비해주고 이 친구 넘어갈 때 매수 관점. 여기까지는 연결된 캔들이기 때문에 중요 라인, 종가, 이 선상에 걸쳐있는 캔들. 그렇다면 캔들 매매 준비를 해줘야 되겠죠. 중요 라인 겹치는 선상. 자, 빠졌다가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매수 관점.